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상폭 결정을 앞두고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인상 인상 전망이 급격히 힘을 얻으면서 암호화폐 가격이 폭락하고 투자자들도 패닉에 빠졌다. 지난달까지만 해도 연준이 이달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올리는 빅스텝을 밟을 것이라는 전망이 대세였지만 이제 시장에서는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이나 예상을 뛰어넘는 일 퍼센트포인트 인상을 요구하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다. 이는 미국 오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육 퍼센트 올라 사십일 년여 만에 최대치를 기록하며 인플레이션 정점론이 힘을 잃었기 때문이다. 연준은 현지 시간 십오일 오후 두 시 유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를 마치고 금리 인상폭을 발표하고 제롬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경제 전망과 정책 방향에 대해 밝힐 예정이다. 외신에 따르면 도이체은행 이코노미스트는 미국 연준이 유월에 이어 칠월에도 금리를 칠십오 비피 인상할 가능성이 있다고 내다봤다. 높은 인플레이션에 대응하기 위해 선제적인 금리 인상에 나설 것이란 얘기다. 한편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의 약세장이 가장 깊고 어두운 단계에 접어들어 그동안 버텨왔던 장기 홀더조차도 극심한 압박을 받고 있다고 블룸버그가 글래스노드 보고서를 인용해 보도했다. 현재 비트코인은 실현 가격보다 천 달러 이상 낮은 수준에 거래되고 있다. 실현 가격은 on-chain 데이터를 통해 추산한 비트코인 유통 물량의 평균 매수 가격을 의미한다. 또한 hodler의 순포지션 변화를 보면 매월 약 만 오천에서 이만 비티씨가 hodler 손에 넘어가고 있는데 이는 오월 초 이후 육십사 퍼센트 감소한 수치다. 한국 시간 십오일 오후 세 시 삼십팔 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 시가총액 일 위 암호화폐 비트코인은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육 점 사이 퍼센트 떨어진 이만 천팔십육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비트코인은 지난 칠 일간 삼십 점 칠공 퍼센트 급락했다. 시가총액도 사천억 달러가 무너질 위험에 놓여 있는 가운데 현재 약 사천이십억 달러를 기록 중이다.